할렐루야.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 삶에 참 빛이 되시며 생명의 빵이 되시며 생명수 강물의 근원이 되시는 예수님께 진심으로 찬양하며 영광을 올려드리며 그 주님을 기뻐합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오늘 이 아침에도 저희가 예수님과 함께 깊은 교제의 시간으로 깊은 만남의 자리로 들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며, 또한 이 생명의 빵을 먹을 때에 우리의 이 어리석은 마음을 활짝 열어주시고 눈을 열어주셔서 그 깊으신 뜻과 지혜를 우리가 헤아려 알 수 있도록, 잘 깨달아 알 수 있도록, 그리고 즐거이 순종하며 따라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온전히 예수님께 맡기며 나아갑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십니까, 선한제자교회 성도 여러분. 2023년 2월 20일, 또 새로운 한 주간 아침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네, 벌써 또 월요일이죠. 네, 거룩한 주일, 또 우리가 말씀을 통해, 또 성도들과의 교제를 통해, 또 배움과 또 친교와 묵상을 통해 배웠던 그 주일의 간격이 오늘부터 계속해서 물밀듯이 또 말씀을 통하여 내가 주님을 알아갈 때마다 더욱더 새롭게 새롭게 다가오기를 기대하고 축복합니다. 네, 지금 현재 요한복음 1부 마지막 이야기를 묵상하고 있습니다. 59번째 이야기, 오직 예수. 네, 1부의 마지막 오직 예수. 오늘 두 번째 시간이죠. 심판자가 아니라 구원자라는 제목으로 지난 시간과 동일한 요한복음 12장 44절부터 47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어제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해서 우리 묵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외쳐 이르시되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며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니라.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다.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그를 심판하지 아니하노라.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로라. 아멘. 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다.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 즉 성부 하나님이죠. 아버지 하나님을 보는 것이다. 내가 빛이다. 그렇죠? 내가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빛이다. 우리가 아무리 눈이 있어도 어두운 가운데 있으면 빛이 없으면 볼 수가 없죠. 그렇죠? 그래서 내가 빛이다. 나는 또한 이제 심판자가 아니고 구원자다. 심판자가 아니고 구원자다. 자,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또 계속해서 묵상을 이어갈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예수님을 믿는 것이야말로 진정으로, 그렇죠? 온전히 이스라엘의 그 하나님을 믿는 것이고, 그 광야의 하나님, 모세의 하나님, 그 하나님을, 출애굽의 하나님을 믿는 것이고, 또 너희들처럼 예수님을 믿지 않고, 그렇죠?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서 자꾸 뭐 하나님을 믿겠다, 섬기겠다 이렇게 하는 것은 제대로 된 믿음이 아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하나님의 올바른 계시다. 예수님을 알아가는 것, 그렇죠? 이것은 결국 또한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이다 하면서 제가 두 가지 전제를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자, 또한 제가 조금 전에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예수님은 심판자가 아니라 구원자로서 오신 그리스도였다. 자, 이 사실도 오늘 본문에서 동일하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이 기대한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냐? 결국은 자기들을 핍박하는 그 로마 정권, 그리고 그와 함께 같은 유대인이라 하더라도 경건하지 않은 자들, 저런 식으로 신앙생활 하면 안 되는데 저래가지고 하나님을 섬긴다 그러고 막 하여튼 자기들이 볼 때 좀 경건하지 않은 그런 유대인들, 그렇죠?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자들, 그들도 싸잡아서 다 같이 심판하는 그리스도를 기대했던 거죠.
말하자면 예를 들자면 일제강점기 때 일본 제국주의를 전부 다 멸절시켜 주시고 또한 저 친일파 놈들도 싸그리 다 처단해 주십시오. 그런 어떤 강력한 지도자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것과 똑같죠. 그런데 문제는 뭐겠습니까? 자, 바리새인들의 입장에서는 저 로마 정권도 그리스도가 와서 다 심판해 주셨으면 좋겠고 싸그리 다 없애버렸으면 좋겠고 또 저 꼴보기 싫은 사두개인들도 좀 다 정리해 줬으면 좋겠고, 그러면 또 사두개인들의 입장은 어떻겠습니까? 저 로마 정권도 좀 확 다 몰아냈으면 좋겠고 또 바리새인들 저 녀석들 좀 어떻게 좀 해줬으면 좋겠고 좀 싹 다 쳐내는 그런 식으로 이제 생각하는 거죠. 공통점은 뭡니까? 네, 전부 다 서로가 서로를 심판해 줬으면 하는, 그렇죠? 좀 심판해 줬으면 좋겠다는 그거예요. 자, 이해되십니까? 결국 뭡니까? 전부 뭡니까? 심판입니다. 그들이 원하는 그리스도는 구원이 아니라 사실은 심판입니다. 로마 정권에 대한 심판, 같은 유대인이지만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않는 유대인들에 대한 심판, 바리새인은 사두개인을 심판, 사두개인들은 바리새인들을 심판. 자, 이해되시죠? 전부 다 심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런 식으로 접근해서는 안 된다는 걸, 그렇죠? 그런 식으로 해서는 안 된다는 걸 알고 계셨습니다. 이래가지고 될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심판주가 아니라 구원자로 오셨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계신 거죠. 유대인들은 서로 밑도 끝도 없이 틈만 나면 했던 당을 짓고는 서로가 서로를 정죄하고 증오하고, 그렇죠? 중요한 것은 그러면서 유대인들은 서로 당을 짓고 또 서로가 서로를 정죄하면서 중요한 건 그겁니다. 함께 망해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서로 성장하고 더 하나님 앞에 바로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중요한 건 같이 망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들이 로마의 통치를 받을 수밖에 없었던 근본적인 이유가 뭐냐? 뭐가 있겠습니까? 일단은 로마가 너무 강력해서, 물론 이제 여러분 세계사를 공부해 보시면 충분히 그럴 수 있죠. 그때 로마를 상대할 만한 적수가 없었잖아요. 그렇죠? 로마의 역사가 정말 어마어마했잖아요. 또 자기들이 그만한 힘이 없어서, 그러니까 약해서 군사력이나 어떤 여러 가지 면에서 로마보다 약해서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또 다윗과 같은 그런 강력한, 비록 뭐 군사력이나 경제력이나 여러 면에서 조금 부족해도 이런 다윗과 같은 강력한 지도자만 한번 딱 나타난다면 우리 그 계시록과 신약, 그 구약이 끝나고 신약이 시작되는 그 신구약 중간기, 그렇죠. 그 400년 사이에 그 잠시 이스라엘이 100년 동안 약 한 100년 정도 아주 잠깐 독립을 하는 그런 순간이 있었잖아요. 이제 그때 그런 지도자가 나타나서 이렇게 전쟁을 해서 승리하듯이 그런 다윗과 같은 뭐 강력한 지도자가 없어서 지금 우리가 요 모양 요 꼴이다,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지금까지 드린 예가 전부 다 일리가 없는 그런 말은 아닙니다. 어느 정도 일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정말 중요한 건 그들이 그들 안에서 온전한 하나의 이스라엘이 아니라 서로 분열하고 있으니까, 그렇죠? 하나의 온전한 이스라엘이 아니라 계속해서 자기들끼리 싸우면서 계속 분열하고 있으니까 이게 가장 중요한 이유죠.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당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들이 정말 온전히 하나님을 바로 섬기는, 똑바로 섬기는 하나의 이스라엘로 존재했다면, 그렇죠? 로마가 아니라 뭐 더욱 강력한, 뭐 더 어마어마한 나라가 쳐들어온다 할지라도, 그들을 괴롭힌다 할지라도 결코 함부로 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지키시는 나라거든요. 그렇죠? 사사시대 이전부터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고, 사사들을 통해서 그 백성들에게 말씀하셨고, 또 이스라엘의 역대 왕들에게 끊임없이 말씀하셨고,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셨고, 그렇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온전히 바로 섬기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지금의 오늘 본문에 이르러서도 예수님을 바로 섬기는 것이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것이다 라고 선지자나 제사장이 아니라 이제는 직접, 그렇죠? 친히 직접 오셔서 말씀하셔도 듣질 않습니다. 자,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읽을 때 이 말씀이 곧 누구다? 네, 예수님이다. 그래서 말씀을 읽을 때 우리가 이제 제자훈련할 때 배우지만 그 말씀을 읽는 그 태도가 있습니다. 가장 첫 번째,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그렇죠. 그러면서 쭉쭉쭉쭉 이제 우리가 배웠는데 또 한 가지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이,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는요, 예수님께 직접 말씀을 듣는다 생각하고 이 말씀을 보셔야 돼요. 그렇죠? 이게 바로 가장 기본적인 말씀을 듣는 태도인데, 오늘 본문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마다 나 또한 마찬가지로 이렇게 예수님께서 성경을 통하여 나에게 친히 직접 말씀해 주심에도 불구하고 내가 지금 이 모양 이 꼴이구나 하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그 결과 오늘 본문의 그 유대인들 무리들은 지금 예수님의 마지막 어쩌면 그 전도라고 할 수 있는 그 예수님의 마지막 전도를 받고 있는 거죠. 예수님께서 정말 마지막으로 지금 그들에게 노크하고 계신 것입니다. 문을 열어라. 내가 너에게로 들어가 너와 더불어 먹고 너는 나와 더불어 마시며. 지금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그 문을 두드리고 계신 거예요. 노크하고 계신 겁니다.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바로 섬길 수 있는 정말 그 마지막 기회가 찾아오고 있는 거죠. 그 마지막을 지금 맞이하고 있단 말입니다. 결국 예수님께서는 너희들 모두 다 죄인이다. 바리새인도 죄인이고 사두개인도 죄인이다. 모두가, 중요한 것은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구원을 받아야 한다. 너희들끼리 지금 서로 정죄하고 싸우고 심판하고 그렇게 할 일이 아니다. 이렇게 지금 강조를 하고 계신 거죠. 이게 바로 복음인 것입니다. 자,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선한제자교회 성도 여러분, 나는, 그쵸? 나는 오늘도 지금도 이 말씀을 들으면서 누가 죄인이고 누가 이 말씀을 들어야 되고 누가 이 말씀을 듣고 회개 좀 해야 되고, 우리 이 집사가 이 말씀을 들어야 되는데, 혹시 그런 마음이 들지 않습니까? 또 이 말씀을 나 자신에게 적용하기보다는 누구누구가 꼭 좀 이걸 들었으면 좋겠고, 누구누구가 이 말씀을 듣고 좀 제발 좀 깨달았고 회개했으면 좋겠는데, 그런 생각이 혹시 들지 않습니까? 뭐 그럴 수도 있죠. 그게 꼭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그럴 수도 있습니다. 얼마나 안타까우면 그런 마음이 들겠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사실 이 예수님의 복음은 물론 모두가 다 듣고 회개하고 구원을 받아야 할 그런 복음이지만, 동시에 나를 포함하는 복음이라는 사실을 꼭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 또한 회개하고 구원받아야 할 죄인이라는 사실, 나도 그 한 사람에 포함된다는 사실을 결코 잊지 말고 꼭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이 말씀을 매일매일 성실하게 매일의 반복, 꾸준함, 그렇죠? 이 말씀을 매일매일 먹으며 또한 그 말씀을 먹을 때 주님께서 우리의 어두운 눈을 활짝 열어주실 때 그 눈으로 나 자신을 돌아볼 때 그동안 내가 보지 못했던 또 다른 내 안에 죄인된 모습, 나의 이 연약한 모습, 이런 슬픈 현실들, 참 이런 안타까움들을 내가 발견하게 되고 더 깊은 회개와 은혜가 강물처럼 내 안에서 흘러 넘쳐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에 바로 그 물을 가지고 그 생수를 가지고 세상으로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오셨습니다. 회개하는 죄인을 부르러 오셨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오늘 이 하루 속에 놀라운 구원의 감격과 기쁨과 은혜가 강같이 흘러 넘쳐서 세상을 향해 흘러나가기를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네, 다 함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도 그 예수님의 은혜가 아니었더라면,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 아니었더라면 어떻게 우리가 이 진리를, 이 생명의 빵을 먹고 깨달으며 볼 수 있었겠습니까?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내가 바로 오늘도 회개하고 깨닫고 돌이키고 누려야 될 바로 한 사람의 죄인임을 고백하며 정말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아가는 그 예수님의 품에 꼭 안기는 그런 오늘 이 아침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렇게 내가 회개함으로써 주님께 다시 한 번 더 인정받고 더욱 사랑받는 제자도의 길을 가는 참 이스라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을 예수님께 온전히 맡깁니다. 주여, 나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선한제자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물론 믿음으로 이 진리를 붙잡고 살아가다 보면 참 내 마음의 눈으로 볼 때 너무 답답하고 한심하고 참 안타까운 그런 한 사람 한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만큼이라도 나 자신에게 좀 더 집중합시다. 나 자신을 돌아보는데 조금 더 관심을 가집시다. 그래서 나 자신을 주님 앞에 더욱더 바로 세우는데 집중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그 승리를 맛보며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